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1월 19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0장 어둠밤 쉬되리니 함께 찬송합니다.
어두운 밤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잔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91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사사기 16장 28절에서 30절 말씀 지금 봉독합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아졌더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허망한 성공에 현혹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허망한 성공에 현혹되지 말라. 우리가 살다 보면 참으로 허망한 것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을 뺏기고 재물마저도 뺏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만일 이렇게 매우 허망한 것에 자기 마음을, 재물을 빼앗긴다면 정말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스스로도 자신에게 많이 실망을 하게 되어 그동안 내가 참으로 헛살았구나 자괴감이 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허망함이라는 것은 분명 성공적인 자기 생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가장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기 마음을 이런 허망한 것에 온통 뺏겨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생의 의욕을 크게 떨어뜨리게 할 수 있고 자기 금전마저 탕진하게 되어 재산상으로도 크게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더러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 닭 쫓던 개가 지붕 쳐다본다는 말이 있듯이 별 의미도 없이 아주 허망한 것에 자기 마음을 뺏겨서 계속 쫓아다니다가는 자기 소중한 생의 시간을 몽땅 허비할 수 있고 자기 마음을 온통 피폐하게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이렇게 허망함에 대한 실망스러움이 자주 발생하다 보면 자기 생의 의욕 자체를 끝내 상실할 수 있어서 아주 탈진 상태 혹은 자포자기 상태로 망가질 수 있습니다. 허망한 것의 헬라어 원뜻은 신약성경에서 때로 우상숭배에 관련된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허망한 것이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 분리된 삶에서 비롯된 쓸모없는 생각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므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과거의 삶처럼 목적 없이 헛된 것을 따름으로 무익하고 공허한 것을 위해 살지 말아야 한다는 권면을 합니다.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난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 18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는 사람들은 총명이 어두워집니다. 총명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현대의 성경으로 보면 그들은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닫고 깜깜한 어둠에 갇혀 지냅니다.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길을 깨닫지 못합니다. 사사였던 삼손도 그렇게 허망한 성공을 쫓아 인생을 허비했습니다. 삼손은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활동했지만 이스라엘의 평화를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자신의 정욕을 채우느라 바빴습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원수를 갚기 위해 하나님께 힘을 구하는 특별한 기도를 했습니다. 평소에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리더십을 발휘해 민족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삼손의 최후의 일격, 다곤 신전 참사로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일은 허망한 성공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삼손이 안타까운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원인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성공하고 싶은 욕구를 포기할 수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혹시 나는 욕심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보란 듯이 성공해서 내 마음에 상처를 준 아무에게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속에도 도사리고 있지 않습니까? 나이 버린 친구보다는 더 낫게 살아야 한다는 은근한 시기도 성공에 집착하는 탐욕입니다. 성공에 대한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인생은 삼손과 같이 뭔가 큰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진한 아쉬움이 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허망한 성공 신화에 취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가 수시로 확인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소명을 잃게 할 만한 것인지 잘 파악해서 마음속의 탐욕을 점검하고 제거해야 합니다. 흔히 말하는 성공은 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소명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성공이 무엇인지 착각하면서 좌충우돌하는 인생이 화려하지도 보람되지도 않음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허망한 성공의식에 빠져서 인생을 허비하지 않도록 우리를 강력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하지 않도록 믿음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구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이 땅을 살게 해 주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